흔히 그 하얀 그 호랑이, 그 백호의 날을 그 풍수에서는 그 영험한 기운이 그 머무는 날로 또 간주를 합니다. 영험하고 또 신통방통한 그런 일들이 또 쉽게 또 벌어지는 그런 날이 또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상스러운 재수 있는 그런 날로 또 이 백호의 날을 그 풍수에서는 그 간주를 하게 되죠. 재정적인 그 속전속결 또 빠른 그 응답이 뒷받침되는 그런 날이기 때문입니다. 마음속에 그 품고 있는 그 재정적인 그런 계획과 또 목표들이 빠르게 또 현실에서 또 응답을 받는 또 그런 날입니다. 이렇게 그 우리의 그 간절한 또 이 돈복 터질 그 기원에 대한 또 응답이 빠른 날을 암시하게 됩니다. 이렇게 그 상스러운 영험한 신통방통한 그 기운이 가득한 이 월요일 하얀 그 백호의 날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지금 여러분께서 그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이렇게 그 여러분께서 그 풍수 기원에 그 접수를 하시게 되면 지금부터는 그 재운 성취 그 신속 발원지 말마자를 써서 그 속도감 있게 그 2026년에 그 돈복을 또 미리 끌어당겨주는 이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와 함께 지금부터는 그 여러분께 그 하나 더 추가가 돼서 같이 그 우편으로 발송이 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그 손바닥만한 그 하얀 그 종이에 행운의 그 말발굽 그 편자 그림에 여러분께서 그 간절하게 정성스럽게 복복자를 그 써주심으로써 또 재복을 태산처럼 또 쌓이게 만드는 그런 그 재복 성취 발원지까지 그 추가로 우편으로 또 발송이 되고 있습니다. 말마자를 쓰는 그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로 그 속도감 있게 돈복을 또 강하게 그 끌어당겨 준다면 이 행운의 그 말발굽 그 편자 그림의 그 복복자를 쓰게 됨으로써 태산 같은 그 돈복의 그 축적력을 또 크게 그 몰고 오게 됩니다. 또 지금부터 그 본격적인 그 2026년 그 적토마의 그 해의 그 운이 또 미리 들어오는 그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그 여러분께서 그 해주시게 되면 특히 좋습니다. 하얀 그 백호의 날에 그 행운이 그 터지는 방향은 그 여러분 그 계신 곳 기준으로 동쪽 그리고 그 서쪽입니다. 동쪽에 있는 그리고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을 최대한 그 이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더 자주 그 행운의 그 모습을 또 여러분께서 보게 되십니다. 그리고 이때 그 행운이 그 터지는 시간은 그 오시와 그 신시를 또 이용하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오시는 그 말의 시간인 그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, 신시는 그 원숭이의 시간인 오후 그 3시에서 오후 5시 사이의 그 두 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는 이 백호의 날은 그 영험한 그 기운이 그 가득 몰려 있습니다.
그래서 이런 날은 그 집의 그 동쪽에 여러분께서 그 소주 한 잔을 그 따라 놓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그 소주잔 옆에 그 푸른색 지폐, 즉 10,000원짜리 그 지폐를 그 함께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그 푸른색 그 지폐를 그 함께 두시게 되면 돈복의 그 왕성한 그 성장까지 함께 또 불러들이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그 소주는 그 싱크대에 그 버려주시면 됩니다. 지폐는 그 지갑에 3일 동안 그 소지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하얀 그 호랑이 그 백호가 주는 신통방통한 그 기운을 그 현실에서 또 크게 그 체감할 수 있는 그런 그 재수 있는 그 일들이 꼭 3일 안에 또 생기게 됩니다. 여러분께서 그 월요일 그 하얀 그 백호의 날에 이 영험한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끌어당겨주기 위해서 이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과 또 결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돈복이 또 크게 그 좋아집니다.